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가운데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사람이 여러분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믿음의 실체가 어떤 것인가를 우리에게 가장 잘 보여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믿음의 기도가 어떤 것인가를 우리에게 잘 설명해 주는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엘리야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엘리야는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믿음의 실체가 무엇인지, 그리고 믿음의 기도가 얼마나 이력이 있는지를 정말 우리에게 너무나 잘 보여주었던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많은 기적을 행하실 때 혹시 과거에 죽은 엘리야가 다시 살아나지 않았느냐라고 착각을 했을 정도였고요. 또 성경을 보게 되면 구약에 나오는 선지자들 가운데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엘리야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엘리야 하면은 불의 종, 능력의 종으로 그렇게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이 시작되기 전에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인과 치열한 영적인 전쟁을 벌였습니다. 갈멜산의 영적 전투의 내용은 누가 하늘에서 불을 내려 그 제물을 태우느냐의 싸움이었는데, 먼저 바알의 선지자들이 그 다리에 송아지를 잡아 올려놓고 바알이 응답하소서, 바알이 응답하소서 큰 소리로 부르짖으며 외쳤습니다. 그래도 안 되니까 그들은 마침내 자기들이 가지고 있던 칼과 창으로 자기의 몸을 자해하면서까지 단 주변을 맴돌면서 큰 소리로 부르짖었습니다. 그러나 불은커녕 어떤 음성도 아무런 응답도 그들에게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엘리야가 단 위에 송아지를 잡아서 올려놓고 그리고 그 번제물과 나무에 물을 부은 다음에 엘리야가 기도를 시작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 되심과 나의 내가 주의 종이 됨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날 내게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라고 기도할 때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 제단 위에 있는 단 위에 있는 번제물뿐만 아니라 그 나무와 돌과 흙까지, 도랑의 물까지 다 불이 태워버렸습니다.
이 일을 보고 모든 백성들이 엎드려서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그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잡아서 도망가지 못하도록 잡아서 기론 시내가로 데리고 가 그들을 거기서 죽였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멋진 승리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그 승리의 감격과 여운이 아직 채 사라지기도 전에 엘리야는 또다시 기도의 응답에 도전합니다. 물론 엘리야가 이제 십구 장에 가게 되면은 로뎀나무 그늘 아래서 자기의 인생을 비관하는 장면이 나옵니다만은 적어도 여기까지의 엘리야의 삶을 보게 되면 그는 도전하는 인생이었습니다. 엘리야는 도전의 사람이었습니다. 바알에게 도전하고 이세벨에게 도전하고 아합왕에게 도전했습니다. 그리고 승리의 감격이 사라지기도 전에 또다시 기도의 응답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의 상황이 승리의 감격에 도취돼서 축하연을 베풀고 그리고 자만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그는 기도의 응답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이 절을 보게 되면 갈멜산을 향하여 올라갑니다. 사십이 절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자, 여러분 사십이 절을 보니까 지금 엘리야가 기도의 응답에 도전하기 위해서 갈멜산을 향하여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엘리야만 올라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또 한 사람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림을 보게 되면은 두 사람이 지금 갈멜산을 향하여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엘리야고 또 한 사람은 아합 왕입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지금 기도하기 위해서 올라가고 아합 왕은 먹고 마시기 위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똑같이 갈멜산을 향하여 올라가고 있지만은 가는 길이 다릅니다. 목적이 다릅니다. 여러분, 그러지 않습니까? 예. 올라가는 이 두 사람의 모습을 뒤에서 한번 바라보십시오. 어떤 사람의 모습이 더 아름답게 보입니까? 아니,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면 이 두 사람 가운데 어떤 사람에게 복을 주시겠습니까? 민족의 아픔을 자신의 아픔으로 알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이려고 도전하는 사람이겠습니까? 아니면 먹고 마시고 즐기기 위해서 올라가는 사람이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 두 사람의 모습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똑같은 직장에서 일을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동일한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런데 함께 걷는 것 같지만 인생의 목적이 너무나 다릅니다. 함께 걷고 함께 마시고 함께 일을 하지만은 가는 인생의 길이 너무나 다르고 그 인생의 목적이 너무나 다른 경우들을 우리가 얼마나 많이 발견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운동선수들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어떤 운동선수는 똑같이 훈련하고 똑같이 경기하지만은 자기 이름을 내고 출세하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그 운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운동하는 선수들도 있지 않습니까? 가끔 주일날 아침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게 되는데, 그때 아침에 이른 시간인데도 엘리베이터를 같이 타게 되는 사람들이 가끔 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골프 가방채를 큰 걸 메고 엘리베이터를 같이 탑니다. 동일한 시간에 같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있지만 가는 길이 서로 다릅니다. 인생의 목적이 너무나 다른 경우들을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사십일 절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의 소리가 있나이다. 여러분, 갈멜산에서 승리를 경험하고 난 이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가 뭐냐 그러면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한번 따라서 합시다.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여러분, 왕에게 올라가서 먹고 마시라는 말은 무슨 의미겠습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큰 비를 내리실 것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올라가서 있으라는 말 아닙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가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잔치를 준비하고 올라가서 먹고 마시라는 얘기죠. 두 번째 얘기를 했습니다. 두 번째는 큰 비의 소리가 있나이다. 한번 다시 한번 따라서 할까요? 큰 비의 소리가 있나이다. 그러니까 엘리야는 남이 들을 수 없는 남이 들을 수 없는 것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귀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큰 비의 소리가 있나이다. 여러분, 그 현장에 엘리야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현장에 엘리야의 종도 있었습니다. 아합왕도 있었습니다. 왕이 있으니까 왕만 혼자 있은 게 아니잖아요. 왕을 수행하는 비서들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또 바알이 참신이냐, 엘리야, 엘리야가 믿는 그 하나님이 참신이냐, 여호와가 참신이냐, 그래서 그것을 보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와 있었습니까? 그토록 그 현장에 많은 사람이 있었지만은 큰 비의 소리가 들리나이다. 그 소리를 들을 수 있었던 사람은 엘리야 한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하늘에는 구름 한 점 없고 비가 올 것이라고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날씨였는데, 그런데 엘리야는 그 청명한 날씨 속에서 이미 큰 비의 소리를 듣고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남들이 듣지 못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의 소리가 있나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은 기도의 응답의 확신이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통해서 기도는 확신으로부터 출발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엘리야는 아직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지금 보게 되면 아직 기도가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기도가 시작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아합 왕에게 담대히 말하는 것을 보게 되면 그런 확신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기도 응답의 도전은 확신으로부터 출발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도에 무릎을 꿇으면서도 주여 주여 삼창을 하면서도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이 별로 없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게 되면 이와 유사한 사건이 나오죠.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옥에 갇혀있는 베드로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모여서 합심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여, 천사를 보내셔서 저 감옥에 갇혀있는 우리 베드로 선생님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 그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천사가 나타났어요. 그런데 태평하게 잠을 자고 있는 베드로가 툭 치니까 깨어났어요. 깨어나는 순간에 묶여있는 모든 것들이 풀어졌어요. 천사 인도를 따라서 겉옷을 입고 나오는데 문이 다 열리는 거예요. 그리고 간수들이 자기를 알아보지 못하는 거예요. 천사의 인도를 받아서 나왔어요. 감옥을 나온 베드로가 어디로 갈게요? 포장마차로 갔습니까? 아니면 소금집으로 갔습니까? 소금 뿌리려고. 어디로 간지 아세요? 자기 교회 성도들이 자기를 위하여 중보하고 합심으로 기도하는 그 현장으로 갔어요. 예? 요한의 어머니의 집에 갔어요. 그래서 대문을 두들겼습니다. 그랬더니 로데라고 하는 계집종이 나왔어요. 누구세요? 베드로입니다. 로데가 베드로의 음성을 듣고 난 다음에 깜짝 놀랐어요. 아니, 어떻게 베드로 선생님이 이 밤중에 여기 올 수 있나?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외쳤습니다. 베드로 사도님이 오셨어요. 여러분, 그러면 거기에 있던 합심으로 기도했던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되겠어요? 우리 같으면 할렐루야, 어, 하나님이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막 뛰쳐나와야 되는데 실컷 기도해놓고 베드로가 돌아왔는데 그들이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네가 미쳤구나. 미쳤니? 그렇게 반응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로데가 말합니다. 아니요, 저 미치지 않았어요. 분명히 베드로 사도의 음성이었어요. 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지금 이 시간에 베드로는 감옥에 있어. 너 미친 거 아니야?
아니면, 아니면 베드로를 지키는 수호천사가 온지도 모르지. 이렇게 반응했다는 거 아닙니까? 기도해놓고도 믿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습이 어쩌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억합시다. 기도는 응답의 확신으로 출발된다는 사실을 잊지 맙시다. 기도는 단순한 종교적인 행위가 아닙니다. 기도는 확률이 아닙니다. 기도는 확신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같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할렐루야. 이 말씀을 보게 되면 기도에 있어서 중-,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에 대한 열정보다도 응답에 대한 확신이라는 것입니다. 기도의 시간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응답에 대한 확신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를 시작하기 전에 응답의 확신을 먼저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이렇게 확신으로부터 출발돼야 됩니다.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의 소리가 들리나이다 그랬잖아요. 자, 올라가서 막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이랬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엘리야가 말했을 때 아합 왕이 이 말에 복종했을까요? 아니면은 거부했을까요? 예? 여러분, 사십이 절 상반절에 보게 되면, 자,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라 하는 이 말에 순종했다는 거죠. 순종해서 복종했어요. 근데 여러분, 조금만 더 우리가 깊이 말씀을 묵상해 보게 되면 먹고 마시는 문제일지라도 아합 왕이 엘리야의 이 말에 복종한다는 게 쉽지 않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엘리야가, 엘리야가 그렇게 말했을 때에 아합 왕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의 말에 복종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왜 그랬을까요? 엘리야의 영적인 권위 때문입니다. 엘리야의 영적인 권위에 압도돼서 그 말 앞에 복종하지 않을 수는, 복종하지 않고는 어때요? 복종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는 얘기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에게도 영적인 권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아버지로서의 권위가 필요합니다. 어머니로서의 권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러지 않아요? 교사로서, 스승으로서의 영적인 권위가 필요합니다. 목자로서, 순장으로서 영적인 권위가 필요합니다. 목회자로서 영적인 권위가 필요합니다. 목회를 하면서 정말 느끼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영적인 권위입니다. 저는 똑똑한 목사라는 말은 듣고 싶지 않습니다. 더더욱 유명한 목사라는 말도 듣고 싶지 않습니다.
요즘 저를 보고 어떤 분들이 한참 뜨는 목사라고 그래요. 저를 보고. 그러나 뜨는 목사라는 말은 더더욱 듣고 싶지도 않습니다. 제가 듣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한다면 뜨는 목사가 아니라 우리 목사님은 영적인 권위가 있다는 말을 듣고 싶습니다. 영적인 권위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영적인 권위를 우리가 가질 수 있을까요? 영적인 권위는 기도의 응답의 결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영적인 권위는 승리의 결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엘리야가 갈멜산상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와의 영적 전쟁을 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이 권위가 어떻게 주어졌겠습니까? 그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불로 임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제단의 제물을 다 태워버렸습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 자신의 하나님 되심만을 나타내 보이신 것이 아니라 엘리야가 바로 자신의 종 된다는 사실을, 엘리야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받아 쓰임받는 당신의 종이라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물에 흥건히 젖어있는 송아지마저도 하나님이 다 태워버리셨는데 만일 자기가 엘리야의 말에 불순종한다면 하나님께서 불로 자기를 태워버릴 수도 있잖아요. 얼마나 겁이 났겠어요. 그러니까 온수지간이지만 올라가소서 올라갔잖아요. 여러분, 영적 권위를 갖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영적인 권위를 갖기를 원하십니까? 저 이 층에 계신 분들 영적 권위를 갖기를 원하십니까? 확실히 이 층은 약하네요. 기도의 무릎을 꿇으십시오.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당신의 자녀가 그 권위에 복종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진 것이 없어도 좀 배운 것이 부족할지라도 함부로 여러분을 대하지 못할 것입니다. 영적인 권위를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기 위하여 갈멜산 꼭대기에 올라갔던 엘리야는 드디어 이제 기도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어떤 모습으로 기도하죠? 사십이 절 하반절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림을 보면서 한번 보게 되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겠죠? 자, 땅에 꿇어 엎드려 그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자세가 쉬운 자세입니까? 이거는요, 요가를 했다든지 체조선수가 아니면 불가능한 겁니다. 아무리 식초를 많이 먹어도 한순간에 되지 않습니다. 네. 네, 저를 보고 하라고 그러면은요, 저는요, 꺾여지지도 않습니다. 네.
여러분, 이 모습을 가만히 보게 되면요, 한순간에 엘리야가 기도해야 되겠다고 해서 이렇게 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평상시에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기도 생활을 해왔는지 우리가 가늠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두, 이 모습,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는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겸비한 모습입니다. 참 엘리야는 겸비한 모습을 보였어요. 여러분, 바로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하늘에서 불을 내렸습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했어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몽땅 잡아 죽였어요. 엄청난 이적 앞에서 이 아합 왕마저도 자기의 말 앞에 복종했어요. 여러분, 이쯤 되면은 사람이 좀 우쭐한 마음도 갖게 되지 않겠어요? 의기양양한 자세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잖아요. 하나님, 아, 참 멋있었어요. 승리했어요. 예? 다 죽여버렸어요, 내가. 예? 아합왕도 꼼짝 못하잖아요, 하나님. 얼마든지 좀 우쭐하고 의기양양한 모습으로 나갈 수 있잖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는 이 모습을 보게 되면 그러지 않아요. 오히려 자신을 낮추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조그마한 기도가 응답되어도 자신도 모르게 교만하죠. 남을 무시하죠. 우리는 작은 성공에도 얼마나 크게 교만한지 모릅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땅에 꿇어 엎드려 자신의 얼굴을 그 무릎 사이에 넣고 겸손히 하나님의 은총을 구했습니다. 기도란 하나님 앞에서의 낮아짐입니다. 기도란 하나님 앞에서의 낮아짐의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겸손한 자가 기도합니다. 교만한 자는 절대로 기도하지 않습니다. 누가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교만한지 아십니까? 기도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기도하지 않은 사람이 교만해요. 둘째는 엘리야의 그 기도의 모습은 간절한 모습입니다. 여러분, 엘리야의 기도는 정말 간절했어요. 야고보 기자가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엘리야의 이 기도를 간절한 기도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을 볼까요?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저가 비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아니 오고 다시 기도한즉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내었느니라. 여러분, 엘리야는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간절히 기도했죠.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 주님이 흘리신 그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간절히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기도는 간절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간절함이란 뭔가? 여러분, 간절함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소리를 내면서도 간절히 할 수 있고 소리를 내지 않으면서도 간절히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간절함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는 것이에요. 내 마음과 생각과 몸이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 생활에서 경험하듯이 내가 기도할 때 집중되면, 간절히 기도하면, 집중하게 되면 다른 사람의 기도가 들리지 않습니다. 오늘 내가 기도할 때 다른 사람의 기도가 막 들려온다고 하는 것은 내가 지금 간절히 기도하지 않는다는 증거입니다. 너가 너무너무 간절히 기도하면 다른 사람의 기도가 들리지 않아요. 예? 성도 여러분, 왜 엘리야가 그렇게 간절히 기도한지 아십니까? 자기 목숨이 두려워서일까요? 아닙니다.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오직 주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죽산 조봉암 선생님 묘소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다고 그래요. 우리가 독립운동을 돈이 준비되어서 했느냐? 독립이 될 것이라는 가능성이 있어서 했느냐? 아니다. 독립운동을 하는 길밖에는 다른 길이 없어서 한 것이 아니냐? 여러분, 가슴이 와닿지 않습니까? 예? 맞는 말이에요. 왜 엘리야가 간, 그렇게 간절히 기도한지 아십니까? 삼 년 육 개월 동안 메마른 땅에 비를 내릴 수 있는 분은 오직 주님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대안이 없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고 우리가 주님과 깊은 교제 속에 들어가게 되면, 들어갈수록 우리 믿음이 성장할수록 깨달아지는 한 가지 사실이 있어요. 여러분, 그게 뭐냐 그러면 오직 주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 외에는 다른 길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관계의 아픔을 경험할 때마다, 사람들로부터 많은 상처를 받을 때마다, 자녀 교육의 힘듦을 경험할 때마다 우리 마음속에서 흘러나오는 고백이 뭐예요? 주님, 주님밖에는 없습니다. 그런 고백이에요. 방황하는 젊은이를 바라보면서도, 이 땅의 부흥을 갈망하면서도, 주님이 우리 교회에 주신 꿈과 비전을 품으면서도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말은, 고백할 수밖에 없는 말은 주님, 주님밖에 없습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그런데 왜 오늘 우리에게 이런 간절함의 기도가 없을까요? 그것은 주님 외에 더 많은 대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로는 주님밖에 없습니다라고 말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기도, 우리의 삶 속에 보게 되면 주님 외에 더 많은 대안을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에 간절함이 없는 것입니다.
오늘 내 마음을 만지시는 분도, 오늘 나를 치료하시는 분도, 오늘 내 가정을 회복시키시는 분도, 내 남편을 구원하고 내 자녀를 변화시키시는 분도, 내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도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